네, 안녕하세요. 법률 인턴십 가게 된 양정화입니다. 학교에서 설명회도 오고 여러 가지 그 전단지나 뭐 광고를 통해서 많이는 봤는데 그때는 이제 비용이 제가 감당을 못해서 생각을 뭐 안 하고 있다가 그냥 관심만 늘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그러다가
네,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자본이 좀 모아지고 그 다음에 등록을 하려고 알아보고 있었어요.
그냥 늘 생각하시다가 이제 결정적인 계기는 없으셨어요?
네.
그냥 나 가야겠다 딱 이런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한국에서 그 정규직이 좋은 곳에 정규직이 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여자라는 이유도 그렇고 스펙을 너무 많이 보고 그리고 영어 실력도 많이 늘고 싶고 이래서 그래서 갔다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제 졸업한 신분에서는 어학연수를 가거나 하는 거는 많이 부담스럽고 그리고 일을 경력으로 해서 가는 기회를 찾다가 보니까 미국 인턴이 있어서 그게 딱 맞다 싶어서 그때 신청해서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네이버에서 기본적으로 검색을 하고 찾게 되는데 전화도 많이 하고 다른 곳에서도 다 상담을 받아봤었거든요. 근데 좀 제가 딱 신경 쓰는 것은 정확한 거랑 신속하게 좀 진행되는 거를 신경을 많이 썼는데 그 검색한 결과에서 휴니언이 좀 제일 빠르게 진행이 잘 된다고 그걸 봐서 상담도 드렸는데 친절하게 잘 해주셔서 그때 신청을 하게 된 거예요. 아, 네, 그럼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좀 오버스럽게 전화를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말을 하는데 제가 질문한 거에만 대답을 해주시고 그래서 다시 좀 연락하기가 좀 불편했는데 휴니언에서는 그렇게 그런 부담도 전혀 없었고 연락을 취하기가 좀 편해서 훨씬 금방 선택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3, 4개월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갔는데 그 시간 내에 좀 연락도 이제 계속 주고받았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거나 그런 면은 없었고요. 설명을 주실 때도 항상 친절하게 메일로 다 설명해주고 전화로도 통화했었고 파일 같은 것도 항상 두 가지 버전으로 해서 주시니까 그때 보는 것도 되게 편해서 그냥 큰 어려움 없이 되게 자연스럽게 온 것 같아요.
네, 그때가 제일
네. 좀 많이 긴장하셨어요?
네, 긴장도 많이 하고 상황도 한 시간 일찍 당겨져서 출근하는 길에 전화를 받았었는데 그래서 급하게 내려서 네.
농협.
<laughs> 이게 아침이라서 조용한 곳을 찾을 수도 없고 해서 은행은 문을 안 열지만 ATM 기기는 여니까 거기 안에 들어가서 쭈그리고 앉아서 시험을 봤었거든요. 긴장도 됐는데 그 고용주분이 좀 그렇게 좀 잘 설명도 해주시고 일에 대한 업무도 설명해 주시고 질문 주고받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무난하게 잘 됐던 것 같아요. 회사는 그 변호사님 분이 연락 메일로 주시고 잘 진행되고 있는지도 이렇게 메일로 주셔서 정말 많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일에 대한 기획 그거를 보니까 서류 보니까 제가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것도 좋고 전공 관련이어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거는 휴니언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이제 등록은 다 하고 무한정 대기 상태로 있을까봐 그거는 이제 확실한 답을 서로 못 받으니까 그게 이제 좀 걱정되는 부분이지 그게 문제라고까지는 생각은 안 하는데요. 근데 그게 빨리 진행된 것 같아서 훨씬 잘 됐고 다행인 것 같아요. 제 주변에서도 누가 한다고 하면 저도 휴니언 추천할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선택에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고 하는 거 준비 잘 따라서 맞춰서 해주시면 금방금방 진행해서 잘 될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하셨으면 될 것 같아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